지금요? 근데 고기 하고 싶긴 한데 내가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고기 해줬으면 좋겠어요.
고기 <laughs>
우리 사랑하는 명아형 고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고기 할게요.
좋아요. 소시지.
소세지? 김치!
김치, 김치 중요해.
김치!
김치. <laughs> 너무 쉽다.
그럼 진짜 벗지? 뭐 할 거야?
일단 삐삐가 불을 지펴야 돼.
어.
태빈이 형, 일로 와봐.
아,
무서워. 잠깐만.
너.
무서워. 무서워.
케빈 처음 온다 그랬나?
어.
약간.
아니, 하지 마요. 손 대, 손 대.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미안해. 겁이 많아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일로 와.
아, 진짜 겁이 많아가지고 못 무서워요.
붙었어.
오, 너무 멋있지 않나요? 불 잘 지피는 남자? 멋있죠? 남친, 고기는 레어로 드시고 싶으세요? 미디움으로 드시고 싶으세요? 남자친구분은?
저는 미디움이요.
미디움으로요? 네.
약간 이렇게 기름이 떨어지면 더 잘 붙어.
아, 진짜?
맛있게 구워줘.
장난 아니지. 나 믿어. 아, 고기가 원래 잘 안 익어요, 손님.
잘하고 있어?
아, 손님.
네?
제 남자친구예요. 아, 예. 네. 잘 어울린다고요? 아, 감사해요.
야, 안 잘라도 되나요?
아니, 왜 이렇게 조그맣게. 남친이 쉬었으면 좋겠어. 무슨 고기야. 조심, 조심, 조심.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럼 맛이 없어, 직원.
잘라야겠다. 내가 자를게. 너가 뒤집어.
오, 자르면 그래도 남친 조금 걱정해요?
아이, 그럼요.
조심해. 근데 이거 불 확 올라온다, 갑자기.
응? 그런 것도 아닌데.
하루 이틀이요?
약간 두툼한 게 자른 게 좋아? 얇은 게 좋아?
난 두툼하게.
나도.
뭐야, 잘 맞아. 그러면 그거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하나, 하나, 둘, 셋이 너무 빨랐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물냉.
비냉. 하나 더.
감자 고구마 하나, 둘, 셋. 감자 고구마 하나, 둘, 셋. 고구마.
고구마. 나 고구마 좋아하는 거 알잖아.
알지. 알아서 일부러 원래 감자 좋아하는 고구마 한 거예요. 명아이랑 맞고 싶어가지고.
어때? 고기 맛있지?
진짜 맛있어.
미디움으로 딱 잘 구웠다.
너무 맛있는데?
만족.
그러니까.
많이 먹어.
좀 많이 먹어. 난 누구랑 싸우진 않아가지고.
싸우고 싶어?
아니.
감자찹?
야, 김치 먹어?
응.
빨리. <laughs> 되게 이렇게 차를 삐져? <laughs>
와, 지금 너무 안 묻히게 잘 먹겠다. 휴지 줄게.
오, 따뜻해. 되었어. 라스트. 네.
두둥.